네, 지금 보이는 거는 산 카를로 극장이라고 합니다. 오페라를 실제로 관람을 할 수 있고 사람들도 이렇게 들어가죠. 뭐 저는 오페라 개인적으로 관심이 없기 때문에 뭐 저는 볼 예정은 아니지만 오페라 좋아하시면 여기 산 카를로 극장, 갤러리아 움베르토 바로 옆에 있는 극장이고, 외관이 더 멋있어요. 안에도 멋있지만 갤러리아 움베르토는 이렇게 외관이 더 화려합니다. 아까 그 장소를 벗어나서 조금만 더 아래로 내려가면 이렇게 누오보 성이라는 게 나오고, 성 외곽부터 보면은 바로 성 뒤로는 바다예요. 바다하고, 일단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누오보 성 쪽으로 건너왔고, 성의 규모가 뭐 생각보다 엄청 크진 않습니다. 그래도 역사적인 장소고, 일단은 한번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 뒤로는 바다가 있어요. 지금 아래쪽이 더 어마어마합니다. 이게 아래쪽을 보니까 뭔가 엄청 큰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생겼고, 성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닫았다고 하네요. 저 안내분께서. 일단 뭐 닫았다고 하니 안에는 못 들어가 볼 것 같고, 대충 이제 이런 느낌의 성이고 그렇습니다. 뭐 많은 사람들도 오고 있죠. 근데 이제 뭐 닫혔으니까 못 들어갈 거예요. 네, 일단은 이 성을 우측에 끼고 지금 길을 걷고 있는데, 저기 앞에 바다가 보이죠? 지금 양 옆에 있는 게 큰 크루즈고, 실제로 보니까 화면은 다 안 담기는데 사이즈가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. 거의 뭐 진짜로 웬만한 빌딩을 그냥 눕혀 놓은 듯한 그런 느낌의 배들인데 어마어마합니다. 실제로 크루즈를 본 적이 없어서 여기서라도 이렇게 보네요. 그리고 뒤쪽으로는 산도 좀 보이죠. 산이 보이고, 그쪽에는 또 바다 항구입니다. 우측에는 또 해군기지가 있다고 하고, 역시 바다를 끼고 있으니까 또 경치가 더 아름다운 것 같아요. 로마도 로마만의 느낌이 있는데 NAPOLI는 확실히 또 바다까지 끼고 있으니 볼 게 또 두 배로 많은 것 같습니다. 이런 데서 크루즈 타고 또 다른 도시로, 다른 유럽 나라로 놀러 가면 그것 또한 또 좋은 여행이 되겠죠. 여기는 이제 municipio라는 지하철역인데, 일단은 뭐 지하철에도 이런 여러 작품도 전시되어 있고, 역시 예술의 나라 답습니다.
일단은 로마로 돌아가는 이제 지금 기차입니다. 이번에는 트렌 이탈리아라는 이제 이탈리아 국영 열차를 탈 예정이고, 시간이 새벽 5시 23분 기차입니다. 그래서 사람이 많진 않아요. 지금 뭐 거의 손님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이 차를 타보고 로마까지 보통 1시간인데 이 5시 열차는 시간이 좀 걸려요. 1시간 4, 50분. 왜냐면은 좀 정차역이 좀 많아서. 제 목소리가 기침, 감기 기운이 좀 있어서 기침을 좀 했더니 목소리가 좀 쉬었습니다. 일단 이거 비즈니스 자리죠. 일단.